간단하게 압구정 반포부터 이렇게 흐름이 쭉쭉쭉 퍼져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초창기에는 이렇게 움직였다 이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승장 이렇게 써놨는데 배액배상장이라고 계약 취소 시 계약금의 2배 부담하고 계약 파기. 그래서 배액배상이 되게 많이 일어났어요. 압구정에서 뭐 한 3억까지 배액배상이 일어났는데, 왜냐면은 다음 호가가 4억, 5억 올리면은 3억이 돌려주는 거죠, 뭐. 그래서 이런 경우도 일어났었고, 그래서 뭐 강남 3구 용산에서 이제 매도자 우위 시장이었고, 반포, 압구정, 송파에서 배액배상이 발생하는 중에 송파에서는 한 1억 정도까지 제가 봤네요. 그래서 대처 방안은 <laughs> 가계약금, 계약금 많이 넣으면 됨 이렇게 써놨고, 그래서 오늘부터 호가를 올린다. 직전 거래가보다 최소 2억 이하는 제시 금지. 그래서 이런 짤이 돌았었고요. 그랬다 보니까 이제 시장 교란 행위에 대해서 엄정 대응하겠다. 예, 그래서 이렇게 조사가 나오고 막 이랬었죠. 그러다가 이제 흐름이 이렇게 퍼진 거예요. 이게, 예, 핑크색이 흐름이 센 데고, 주황색이 이제 흐름이 좀 퍼지고 있는 데고, 예, 검정색은 아직 흐름이 안 간 거고, 여기 이제 녹색이 흐름이 좀 이제 가고 있는 뭐 그러한 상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예, 이게 결국은 이렇게 뜨거워지다가 갑자기 이제, 예, 토허가 다시 지정이 돼버렸죠. 그래서 서울시 토허 재지정 검토한다. 잠삼대청이 거래량이 급증이 됐고, 레드펠이 39억에서 45억 나왔고, 예, 토허 지정 5년이 되면 뭐 재산권 침해 연구 용역 결과가 나왔다 뭐 이렇게 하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가격 담합 등 불법 행위를 단속했고, 토허가 재지정 될까 이랬는데, 토허제를 재지정했습니다. 그래서 <laughs> 1970년대 서울에서 대규모 택지 개발할 때 투기를 막기 위해 도입한 제도인데, 요거 지금 아파트에다가 지금 쓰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예전에 풍선 효과가 잠실동을 묶으면 신천동으로 갔고, 압구정동을 묶으면 반포동으로 갔는데, 이번에 한꺼번에 다 묶어버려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임대 매물이 급감하기 시작했죠. 예, 임대 매물이 급감하기 시작했고, 그런 부작용들이 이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정책의 불안정성, 뭐 풍선 효과가 나온다 이런 거고요. 이러한 현상이 이제 펼쳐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개별적으로 한번 보면요. 서울 아파트 가격은 지금 평균 가격이 14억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2022년 5월에 13.7억을 넘었죠, 이제. 그래서 서울 아파트는 신고가가 넘어 있는 상태고, 어디가 센가, 용산, 서초, 강남, 성동, 영등포 이렇게 됐는데, 이 보시면 성동구, 영등포구가 안 묶였잖아요. 이 성동구 안에 성수 전략정비구역이 있고, 영등포구 안에 여의도가 있는데요. 예, 얘네들은 지금 묶인 상태죠. 예. 근데 이게 지금 왜 오르는지 알아야 되는데, 공급이 부족하고 지금 대출금리가 인하되고, 그 다음에 규제에서 다주택자 규제하니까 또란채로 지금 수요가 몰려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요거가 이제 중요한데, 제가 2022년 11월부터 공개 라이브를 했어요. 2022년 9월부터 텔레그램방 운영을 했고요. 근데 이제 2022년 11월에 S가 이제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서 S를 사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예. 그래서 또 한번 뭐 시장의 흐름이 이게 좀 한 달에 한 번씩 하니까 간단하게 여기 타블렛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2022년 11월에 뭐 S에서 지금 바닥에 나왔으니까 뭐 잠실이랑 뭐 대치, 강남 이런 거 이제 좀 매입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2023년 2월 22일까지 수도권의 역세권의 대단지 아파트는 좀 사시는 게 어떠냐 이렇게 말씀드렸고, 여기서 2022년 12월에는 지역을 이렇게 강남구, 그다음에 강동, 그다음에 목동, 송파, 그다음에 이제 노도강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수원, 성남, 송도 이 정도 말씀을 드렸었어요. 공개 라이브에서도 다 말씀을 드렸었고, 이렇게 그 다음에 말씀드린 게 2024년 2Q까지 웬만하면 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근데 4Q에 입주 물량이 많다. 그러니까 흔들릴 수 있다. 왜냐면 이게 둔주가 들어오잖아요. 둔주가 이제 12,000개쯤 들어오니까 주의가 좀 필요하고, 그 다음에 2025년 지금이잖아요. 이제 2Q인데요. 이제 이게 1Q가 이제 지나갔으니까 이건데, 딱 보셔도 예, 입주 물량이 급감하는 게 보이잖아요. 예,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이제 급감 시즌이 들어오는 거고, 2분기부터 첫 번째 급감 시즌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세 번째 급감 시즌이 이제 여기죠. 예, 그래서 요런 게 이제 펼쳐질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어떻게 정부에서 해결을 할 건지 그게 좀 관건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썸네일이 보시면은 요건데요. 여기 지금 비행기예요. 비행기가 이제 날아가는데 한쪽은 전세, 한쪽은 월세예요. 비행기는 결국은 날아가는데 아파트의 가격은 전세와 월세 두 개의 날개로 날고, 요건 지금 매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수도권 같은 경우 전세 월세가 상승이 나올 거고, 이는 매가 상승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 한번 말씀드리려고 썸네일을 저걸로 갖고 왔고, 원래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라이브를 하는데 저 썸네일마다 다 의미를 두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것도 나름 의미가 있고요.
자, 압구정에서 상단 그리고 반포에서 상단이 얼마냐 보면 반포 원밸리가 70억이고 압구정 1구역 미성이 지금 45억, 압구정 2구역 신현대 2차가 62억, 압구정 3구역 현대가 63억, 압구정 5구역 한양 1차 32평이 58억인데 그 60억에 찍힐 거예요, 이제 하나. 그래서 그렇게 되면 2구역, 3구역의 호가가 오르겠죠. 그래서 아마 한 65억에서 70억 사이에 또 거래가 하나씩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멈추겠죠, 아마. 멈출 것 같고요. 그리고 토어구역 가격 예시라고 써놨는데 잠실동 트리지움이랑 신천동 파크리오가 있는데요. 트리지움은 토어로 묶였었고 신천동은 안 묶였었잖아요. 그러니까 파크리오가 트리지움을 넘어섰었어요, 가격을. 그러다가 다시 시간이 좀 지나니까 트리지움이 파크리오를 앞섰다. 그 예시를 갖고 온 건데 지금은 어차피 다 묶여가지고 그게 큰 의미가 없는 상황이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밸리 70억 이렇게 실거래가 찍혔고 72억도 하나 찍힐 거라고 예, 전 들었습니다. 예. 그렇게 들었고 압구정 시공사 선정 하반기 예정이고 현대건설이 여기에 굉장히 사활을 많이 걸고 있죠. 예, 그래서 압구정 2구역에는 이제 6월 시공사 선정 공고를 해서 연말쯤에 이제 시공사 선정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대랑 삼성이랑 배틀을 붙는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입주 물량이라는 게 이제 보시면 정부가 말하는 입주 물량이 공공 민간 임대주택 전체의 25%고 이제 대다수가 이제 비아파트인데 이것까지 이제 같이 포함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좀 물량이 많이 나오는 거고 2025년은 이제 46,710호고 2026년은 71,072호다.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측정을 하는 거고. 예, 근데 이제 입주 물량이 충분하다고 이제 말을 하는 게 심리적인 안정을 의도하는데 이제 원룸은 시장에 큰 영향을 못 줘요. 그래서 이거를 더 정확하게 파악하려면 인허가 물량으로 파악을 하면 됩니다. 예.